But you came like rain on a summer night, and I think you're rewiring my mind. I've been taking cover under my skin, but I wanna step outside and take it all in. 'Cause baby, it's like a light storm to be yours. Thunder crashing till the sky's torn. You're like a light storm, a light storm. Oh, oh, oh.
잠시만, 이거 뭐야? 무서워? 노각. 노각과 노견. <laughs> 무서워? 무서워? 노각이에요.
여기.
아, 여기?
응.
밭에?
밭에 거. 앞서기 깨만 조금 남고 다 넘어가 깔아버렸어. 그래갖고 쟤는 어디서 저렇게 많이 갖다 놨대.
우리 거.
오메?
우리 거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땄는데 놔뒀다가 오늘 노각 장아찌 담그려고 씻고 있었어.
응, 다. 응, 잘했어. 이게 멸치를 내가 저것 때 볶았는데 내가 이걸 이 냉동실에다 넣었었어.
아, 멸치볶음? 네.
넣었다가는 내 거 아니야 임마.
점수마 니거 아니다. <laughs>
이게 내가 지금 여기서 오다가 한 주먹 막 해갖고 왔어.
아, 밭에서?
달아도 쬐깐해도 매워.
응.
딱 밥 먹으면 되겠다 이걸로.
청양채라. 예.
멸치랑 김밥 싸서.
몇 개 찍어 먹고, 예, 김도 하나 뜯어서 먹어보고 그러라고 내가 갖고 왔어. 뭐 가루요? 밀가루?
찹쌀가루요.
찹쌀가루로 도넛처럼 튀기려고.
네, 꿀빵처럼 튀김 도나스처럼.
아,
재밌겠죠.
예.
<laughs>
그럼 재밌게 살아야지.
끝에는 쓰니까 버리라고 하더라고요.
예.
아직 괜찮아 상태?
뭐 노각은 원래 안 따고 한 30일 매달려 놓는 거야 일부러.
예, 노각은 밀키야요.
그렇게 해서 노각 만드는 거야.
아,
노각은 밀키야요.
근데 이 씨 부분이랑 그런 데가 노각은 쓸 수 있다고 잘 긁어내라고 하던데.
예.
근데 이런 거 싫어하는 친구는 아예 건들질 않더라고.
에이, 그런 말하는 거요.
<laughs>
참 아닌 게 아니라 그런데 진짜 참 여기는 잔잔하게 저런 걸 잘해요.
재밌어요.
응.
이런 게 재밌어. 도시에서 반찬 가게 같은 거 해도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어, 진짜.
이거 장아찌도 다즘에 완성되면 드릴게요.
잘했다. 맞아요.
<laughs>
그래요.
여기서는 담근 만큼 다 먹으려면 너무 오래 걸리고 맛이 없어져. 나눠 먹어야 돼. 우린 둘밖에 없으니까.
아유, 맞아. 안 먹어줘. 뭐 만들어는 놔도.
맞아.
Dragging my feet on an empty beach. My heart is awake, but my brain is asleep, and I don't know. Water comes crashing onto my skull.
유리씨, 뭐예요?
My feet on the ground, but it feels like a fall, and I don't wanna know.
개성주악이요? 이거 만드는 게 개성주악이에요?
네,
이거 구람 재는 거야?
네.
몇 구람 해야 되는데?
20.
에이, 못 맞췄네요.
아, 방금 맞췄었는데, 한 번.
왜 안 늘어났지? 19.
20. 한 번에 딱 해야 생활의 달인에 나오는데.
아까 한 번에 딱 했었어.
다음번에 한 번에 해봐.
어려워, 이거 엄청 어려운 거야.
유리의 도전. 29g 맞추면 밥 해주지. 아, 28kg나 늘어났어요. 실패. <laughs> 누가 아웃시시거려. 실패야. 한 번 더. 이번에는 맞추면 설거지하기. 못 맞추면 못 맞힌 사람이 하는 거야.
팔이 저리,
파리가 앉아서 20이 될 수도 있어. 아, 설거지까지 해야겠네요.
아, 아니야.
뭐가 <laughs> 틀렸잖아. 또 틀렸잖아.
Dragging my feet on an empty beach.
나한테 왜 그래?
My heart is awake, but my brain is asleep, and I don't know. Water comes crashing onto my skull. My feet on the ground, but it feels like a fall, and I don't wanna know. All the love songs, all the love songs are wrong. All the love songs, all the love songs are wrong. All the love songs, all the love songs are wrong. This road is too long for you to wait. This life is too short for you to waste.
냄새가 맛있어.
그치?
뭔가 성공 같은데?
그치?
멀리서 맡았는데 그 약과 있지?
응.
약과랑 도너츠 냄새가 났어. <laughs> 구멍으로 볼록볼록 올라온다.
응.
이거 간단하고 맛있으면 자주 해먹으면 되겠다. 우와, 한국적이다. 뭔가 조선시대 같은데? 어, 그거 같아, 배.
점점 시원해? 밖에 나오니까 시원해? 응? 시원해요? 엄마 어디 갔다 왔어? 페퍼민트 뜯었어?
응.
다 올려드리게?
응.
세 개만 올려.
왜?
그냥.
그럼 이렇게?
쭈루룩이 더 이쁘지 않아? 할머니 왠지 이거 되게 맛있어 할 것 같아.
아, 귀여워!
옛날 약과처럼. <laughs> 마음에 들어?
뿌듯해, 뿌듯해.
뿌듯해? 조개 부서지는 소리. 유라! 유라. 자.
안녕.
노생물
워터파크다.
응. 소금 매직이랑 설탕이랑 절여놔서 소금도 해놨어.
엄청 크네.
만두, 김치만두, 찐감자. 우리가 키운 부추전 두 번째. 청양고추 할머니가 주신 거 넣어서 좀 매콤할걸?
오빠 진짜 맛있어.
잘 됐어?
앞으로 저는 오빠가 해.
<laughs> 너 그런 식으로 계속 전가, 자꾸 그런 식으로 전가해.
진짜 먹어봐. 먹어봐.
그 정도야?
응.
내가 그렇게 맛있게 했다고?
엄청 바삭바삭하고 너무 맛있어. 그치?
맛은 있네.
응.
에이, 또 내가 해야겠네.
엄청 맛있어.
맛있게 먹어.
음.
비 와서 아무것도 못했다, 그치?
응.
박수 오랜만이네.
먹어봐.
할머니가 주신 청양고추.
Fog rolls off the mountainside, and in these bones true love abides. The glory of the Isle of Sky burns bright in me till the day I die.
매콤을 제일 많이?
And I will hold you in my heart. I will hold you in my heart,
얼굴 나오는데 이제
and I will keep you in my thoughts. The land that time forgot.
These castle walls hold mysteries, and the piper plays with dignity.